네, 시작합니다. 여기 볼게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해. 주제 이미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 계속 하는 겁니다. 그래서 in other words 뒤에 당연히 답일 가능성이 있겠죠. 해석해 보면 You've seen those organized items over and over again. 뭐예요? 다시 말해서 너는 그 정리된 물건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봤고 the arranged by category. 어, 범주에 의한 배열은 makes it easy for you to memorize the store's layout. 가게의 배치를 네가 쉽게 이해하게 해준다라는 거죠. 됐나요? 반복, 그 다음에 어, 카테고리, 범주에 의한 arrangement, 배열. 그러면 기억을 잘한다, 못한다? 잘한다. 답은 뭐죠? 네, 오 번입니다. 반복과 범주화. The key to memory. 기억의, 기억력의 비결. 됐나요?